마을을 지나서 거의 3시간 반, 4시간 달려왔네요. 여기는 낭가파르바트로 오르는 관문 마을이라고 불리우는 타라싱이라는 마을입니다. 마을을 둘러보고 있는데 <laughs> 여기 보시면은 호텔 이름인데 원래 낭가파르밧의 별명이기도 해요. 킬러 마운틴이라고. 뭐라고 번역할까요? 죽음의 산, 살인자의 산. 그런데 낭가파르밧은 세계 등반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아주 중요한 산입니다. 세계에서 9번째로 높은 봉우리임에도 낭가파르바트가 그토록 유명해진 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인류가 가장 먼저 도전한 8,000m급 봉우리이자 수많은 인명사고가 난 곳이기 때문인데요. 낭가파르바트에게 죽음의 산이란 별명을 갖게 만든 것도 평균 경사가 60도가 넘는 4,500m 높이의 루팔벽 때문입니다. 낭가파르바트의 자태를 가까이에서 바라보려면 루팔 베이스 캠프까지 이동해야 하지만 지금은 모든 트레킹 코스가 얼어있는 상황. 낭가파르바트의 끄트머리라도 볼 수 있을까 싶어 마을 주민에게 문의해 봤는데요. 어쩐지 날씨마저 따라주지 않습니다.
So now we cannot see the Nanga Parbat.
Nanga Parbat is not all see for raining.
Raining.
Reason for raining.
Or snowing.
Yes.
카라코람 하이웨이를 시작으로 비포장 도로를 하염없이 달려 이곳에 도착했습니다. 긴 시간 만남을 기다려왔던 만큼 아쉬운 마음이 밀려듭니다. 대부분의 그 낭가파르 원정대가 이 마을에서 짐을 끌어서 올라가죠. 앞에 보이는 산은 7000m급 산인데 7000m 초반입니다. 이 뒤로 낭가파르밧이 떡 하고 버티고 있어야 됩니다. 사실 지금 버티고 있어요. 근데 구름 때문에 안 보이네요. 본격적인 트레킹 시즌은 파키스탄의 경우 6월부터 8월까지거든요. 지금 5월 초인데 제 욕심에 낭가파르밧 끄트머리도 보고 싶어 왔는데 저 너머에 있겠거니 하고 돌아서야 될 것 같습니다. 타리싱 마을 뒤에 버티고 서 있는 이 설산은 라키오트 피크로 7000m가 넘는 고봉입니다. 짙은 구름 때문에 이 산의 능선도 제대로 보이질 않습니다. 하늘이 허락하지 않는다면 어쩔 도리가 없지요. 서운한 마음을 접고 돌아서려는 찰나 거짓말처럼 하늘이 열리고 루팔벽이 희미하게 모습을 드러냅니다.
낭가파르바트를 제대로 보지 못한 곳에 미련이 남아 인근 마을을 다시 찾았습니다. 카라코람 하이웨이가 끝나는 지점에 있던 아스토아에서 차를 타고 30분 정도 올라야 닿을 수 있는 마을 라마인데요. 타리식 마을만큼은 아니지만 낭가파르바트와 가까운 거리에 있는 곳입니다.
السلام عليكم. Hi. <laughs> السلام عليكم.
외지인들의 방문이 드문 마을이어서인지 아이들부터 어른들까지 만나는 이들 모두 반갑게 인사를 건넵니다.
السلام عليكم.
여기는 그 낭가파르바트 가는 길목에 있는 아스토르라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위쪽에 라마라는 그 커다란 호수가 있고요. 거기 이제 그 농가들도 있는 모양입니다. 아주 아름다운 곳이고요. 여기 거의 해발 3,000 가까운데 목초지랄까 초지가 있어가지고 소도 키우고 염소도 키우고 양들도 키우고 아주 아름다운 산골 마을입니다. 주 도로에서 고작 30분 들어왔을 뿐인데 이곳은 완전히 다른 세상 같습니다. 목초지를 자유롭게 뛰어다니며 풀을 뜯는 염소들. 마을이 주는 안온한 분위기에 마음의 빗장이 열립니다.
Looks the same as I step down from the train. Yes, they'll all come to meet me.
잠시 여행자의 근심도 내려놓은 채 이 한가로움을 즐겨보려 합니다.
It's good to touch the green, green grass of home. The old house is still standing, though the paint is cracked and dry. And there's that old oak tree.
산책을 하다 마을 주민들을 만났습니다.
السلام عليكم. 아. Can I? Can I?
아기 염소가 귀여워 조심스레 청해봤는데요. 선뜻 품에 안겨줍니다.
아, 아이고, 아이고 가벼워.
작고 따뜻합니다.
So, how old is he? 1 month? 1 month?
1 week.
1 week. 오.
어디에선가 조금 일찍 태어난 다른 아기 염소까지 데려옵니다.
오.
건강하고 귀여운 염소들을 자랑하고 싶었나 봅니다. 예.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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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봐. 이 아저씨 사진 찍어준다.
염소 안아보셨어요?
아니, 처음 알아보는 것 같은데.
어때요?
굉장히 따뜻하고 털도 보드라워요.
아니 여기 가다.
마을 청년들도 저를 보러 왔는데요. 햇살이 따사로운 아침에 산골 마을에서 뜻하지 않은 행복을 누리고 있습니다. 너무 따뜻하고 좋네. 소도 왔어. 낯선 이방인의 모습이 동물도 신기한 모양입니다.
बस हम इधर आबादी के लिए आए हैं। एग्रीकल्चर है हमारे पास, आबाद करते हैं, गंदम काश्त करते हैं, आलू काश्त करते हैं।
감자도 심고 밀도 심고 밀도 심고 하는 모양인데 <laughs> 여기서 올라와서 사시면 더 싸고 품질 좋은 감자를 팔 수 있다고, 살 수 있다고 여기서 사가랍니다.
फारन का वो बर्फ के साथ बकरी
바그리.
चराने के लिए ले जाते हैं।
오,
अभी इस जगह में गंदम, उधर आलू, tractor चलाते हैं, गंदम काश्त करते हैं, ये आबादी करते हैं।
아하. 알루, potato. 아하. 아하.
वहाँ आलू है, यहाँ गंदम डालते हैं, इधर भी गंदम है।
따스한 봄바람이 코끝을 스치는 계절이 오면 마을 사람들은 밀과 감자를 심을 준비를 합니다. 곧 산을 타고 흐르는 맑은 물이 대지를 적시고 풍부한 일조량은 작물들을 살뜰히 키워내겠죠. 지금 내려다보면은 그 트랙터로 막 밭을 갈고 저기 농부들이 막 씨를 뿌리고 있습니다. 밀 농사도 짓지만 주로 감자 농사를 짓는 모양이에요. 이분은 이 애향심이랄까 애국심이 굉장히 강하셔서 이 마을이 최고고 사실 훈자보다도 더 좋은데 사람들이 많이 안 온다고 <laughs> 안타까워하고 계십니다. 부지런히 밭을 가꾸는 주민들의 발소리를 들으며 푸르게 자라날 이곳의 밀밭을 그려봅니다. 생명력 넘치는 푸름이 가득하겠죠. 상상만으로도 벌써 배가 부른 느낌입니다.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शुक्रिया.
गाड़ी गाड़ी।
शुक्रिया. 아주 유쾌한 산골 농부 아저씨였습니다. 너무 기분 좋은 사람이에요. 시간 가는 것도 잊을 만큼 즐거운 만남이었습니다.
Assalamu alaikum. That is Nanga Parbat, right?
Yes.
You have been there?
Right side, Hero Meadows, left side,
Fairy Meadows.
Tarishang Ropals.
How high you go there?
How high? 26 thousands.
26,000? 26,000 feet니까 3 하면 한 6천 가지고 6천 7천까지 갔단 말이야? You're professional the
Yes, professional climbs.
climb. Oh yeah. 마을 주민이 알려준 방향으로 걸으며 낭가파르바트를 찾아봅니다. 마침내 그토록 고대하던 낭가파르바트의 선명한 봉우리를 마주합니다. 어저께 저녁 늦게 도착해서 그 가장 가까운 지점 타라슝 마을까지 갔었는데 그 앞에 라키오트 봉 너머에 있는 낭가파르바트 보지는 못했습니다. 구름에 가려서. 그래서 떠나기가 너무 아쉬워 하룻밤 자고 아침 일찍 건너편에 있는 이곳은 아스토르라는 마을에서 더 이렇게 올라온 라마라는 마을이거든요. 라마라는 마을 위에 있는 넓은 초원입니다. 라마 메도우 보입니다. <laughs> 아, 저로서 굉장히 감격스럽습니다. 아주 오랫동안 올라가 보지는 못하더라도 꼭 보고 싶었던 봉우리인데 여기서 지금 보이네요. 운이 굉장히 좋습니다. 카라코람 하이웨이, 그 끝에서 만난 순백의 비경 낭가파르바트. 그 아름다움을 가슴에 품고 다음 여정을 향해 발걸음을 뗍니다.